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용현입니다. 저는 강원특별자치도 정선군 화암면 북동로 삼팔팔 다시 오에 사는 살고 있죠. 예, 오늘은 아, 소금강에 아주 멋진 풍광이 펼쳐져서 여러분께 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오늘은 굉장히 추워요. 지금 여기가 어, 일 도 내지 이 도 정도예요. 아, 단풍이 아주 곱게 물들었죠. 여기는 아, 소금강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자, 물에서는 물안개가 피어나고 있어요. 아, 여기 날씨가 지금 굉장히 춥다가 춥고 어, 물은 약간 따뜻하니까 아, 김이 서려 올라오는 거죠. 물안개라 부르죠. 예, 이 물안개가 끼어 있고요. 아, 소금강에 단풍이 아주 너무너무 멋있어요. 이 멋진 단풍의 모습들과 그다음에 소금강을 여러분께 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개가 조금 끼어 있어요. 아주 멋져요. 아, 여기는 소금강 들어가는 입구고요. 소금강 들어가는 입구. 어, 화암약수터와 소금강 가는 아, 갈래길 정도에 있어요. 아, 단풍이 아주 멋지게 물들었죠. 아, 단풍 밟는 소리가 너무너무 멋질 것 같은데, 음, 오늘은 서리가 내려서 단풍이 마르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아, 단풍 밟는 소리는 여러분께 들려드릴 수가 없네요. 아, 오, 멋지다요. 아주 멋진, 예, 그런 예, 단풍 모습이죠. 바삭 어, 낙엽 밟는 소리가 나야 되는데 낙엽 밟는 소리를 전혀 아, 들리지 않고, 예, 그냥 낙엽을 밟고 있기는 합니다. 아주 멋져요. 제가 아, 운행을 하면서 이 멋진 소금강을 여러분께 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단풍놀이 다녀오셨나요? 아, 단풍놀이 멋지게 다녀오시고요. 아, 너무 멋진데요. 자, 그럼 저와 함께 에, 드라이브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